12월 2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습니다. 일기도를 자세히 보면 우리나라 전체가 고기압 중심권에 놓여있지만 백두산 부근의 백두산 고기압과 영남 지역의 고기압이 따로 존재합니다. 오늘 아침은 강원 영서 대부분과 경기 북동부 지역이 영하 15도 이하로 떨어졌고 경기 남동부와 충남, 북동 내륙 그리고 충북 대부분과 경북 북중부 지역이 영하 10도 이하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 어제 아침보다 2도에서 3도 오른 기온을 보이고 있지만 경북 북동 내륙 지방은 고기압 중심권에서 복사냉각 효과가 크기 때문에 기온이 어제보다 2, 3도 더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 자리 잡고 있는 고기압이 변질되어 다소 온난화되면서 낮 기온도 어제보다 3에서 4도 이상 올라 다소 온화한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은 낮 기온이 영상으로 돌아오겠고 남부 지역도 5도 이상으로 높아지면서 그동안 추웠던 날씨에 움츠린 가슴을 쫙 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오늘 오후 3, 4시경부터는 고기압이 서서히 동해로 물러나고 내몽고 부근에서 발달하고 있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높은 구름들이 많이 유입되면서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북한 지역으로 기압골 중심이 내려오고 일본으로 물러간 고기압과 중국 내륙의 고기압 사이에서 기압골이 발달을 합니다. 따라서 새벽부터 수도권을 시작으로 강원, 충청, 호남, 영남 순으로 강수가 시작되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은 새벽에는 눈이 내리다가 차츰 비로 바뀔 전망이고 충청과 호남, 영남 지역은 처음부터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 3, 4시경부터 수도권과 충청 지역을 시작으로 비가 그치겠고 밤부터는 대부분 지역이 강수가 끝이 나겠습니다. 22일에는 다시 강력한 시베리아 고기압이 내려옵니다. 이번에 내려오는 시베리아 고기압은 시베리아 중남부 지역에서 바로 몽고 동부를 거쳐 중국 내륙으로 내려옵니다. 12월 첫 추위는 시베리아 남서부에서 발원된 것이지만 12월 하순경부터는 시베리아 중남부 지역에서 내려오고 1월 중순경에는 시베리아 동부 지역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따라서 22일 아침부터 서해 도서 지역에 바람이 강하게 불고 내륙에도 매서운 바람이 불면서 추워지겠습니다. 또한 해기차로 만들어진 눈구름이 경기 남부 일부 지역과 충청, 호남 지역으로 유입되면서 낮부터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 23일도 강력한 고기압이 계속 남하하면서 매우 춥겠습니다. 23일 아침 기온은 크게 떨어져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내륙 등 지역은 영하 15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23일에는 충청과 호남 지역에 많은 눈이 오겠습니다. 24일 아침에는 찬 공기를 유입시켰던 고기압이 중국 내륙으로 완전히 내려오면서 더 이상 찬 공기의 남하는 끝이 납니다. 크리스마스인 25일 아침부터는 기온이 서서히 오르면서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정상을 회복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날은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번 추위를 끝으로 올 연말까지는 강력한 한파는 없을 듯 합니다. 아침 8시 천리안 영상입니다. 우리나라는 대체로 맑은 구역에 놓여 있습니다. 그동안 호남 지역에 눈을 유입시켰던 구름들은 대부분 약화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다가 중국 내륙에서 다가오는 높은 구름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은 내몽고 부근에서 발달하고 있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내일 전국에 눈이나 비가 올 예정입니다.